안녕하세요, 최민욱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거리 많이 나는 방법 중에서 체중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체중 이동을 어떻게 정확히 써야 되고 어디서 힘을 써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거리가 적게 나오고 내 거리를 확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체중 이동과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지에 대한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거리 많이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드라이버 거리를 어떻게 많이 내냐, 또 어떻게 늘릴 것이냐에 대한 거는 많은 분들의 공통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체중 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면으로 지금 보셨을 때 백스윙을 간 후 체중 이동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옆으로만 체중 이동이 그냥 밀리거나 또는 체중, 체중 이동이 전혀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뒤에서 담아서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우선은 절대로 힘을 쓸 수 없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백스윙을 간 후 내 왼쪽을 밀어준다가 아닌 짚어준다, 땅에 디뎌준다라는 느낌이 나와야지만 올바른 체중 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백스윙을 갔다가 그냥 밀어주게 되면 힘이 지금 다 바깥쪽으로 실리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면 임팩을 맞출 때 힘을 전달할 수가 없으세요. 자, 백스윙을 간 후 내 발끝에 나무 뿌리가 박힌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짚어주셔야지만 내가 힘이 탁 들어옵니다. 여기 왼쪽 허벅지부터 다리, 뭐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에 다 힘이 딱 짚이셔야지만 빵 세게 휘둘러서 거리를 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스크린이나 뭐 집에서나 이렇게 턱이 있는 곳이 있으시면, 자, 집에서나 스크린에서는 굳이 채를 들고 하실 필요 없고요. X자로 만드신 후에 백, 그 다음에 피니쉬. 자, 다시 백, 체중 짚어주면서 피니쉬. 자, 이게 지금 제가 하지만 생각보다 엄청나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여기. 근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체중 이동을 못 하시다, 못 하시거나 원래 사용할 줄을 잘 모르셨던 분들은 어, 왜 안 올라가지 나는?
이런 식의 동작이 많이 나오실 텐데요. 체중 이동을 올바르게 사용했을 때는 여기 있는 언덕 장애물을 디디고 디디고 짚고 올라서는 게 가장 올바른 체중 이동, 그리고 힘쓰는 체중 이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방금 화면이 잘렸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자, 이렇게 언덕이 있잖아요. 이 언덕이나 아니면 집에 가셔서 뭐 밑에 받칠 수 있는 거, 밟을 수 있으신 것만 밟으시고 연습해 주시면 돼요. 자, 체중 이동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못 올라가고 뒤로 쓰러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잘 되시려면 백스윙 갔다가 디디면서 딱 이렇게 일어나 주셔야 돼요. 다시 딱 일어나셨을 때 왼발로 정확하게 중심을 잡고 서 있어 주셔야지만 올바르게 체중 이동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느낌을 하시다 보면 내 왼발 바닥 전체부터 시작해서 내 체중이 밑으로 실리시는 걸 느끼실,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드릴을 많이 연습해 보시면 아, 체중 이동이 올바르게 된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느낌을 토대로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갔지만, 자, 그냥 체중 이동만 했을 때 저의 거리, 그냥 평범한 거리. 다시
Ready.
저희가 체중 이동만 했을 때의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는 저도 뭐 캐리가 지금 이백사십, 이백사십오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는데 뭔가 하나가 지금 빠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방법은
Ready.
많은 분들이 힘을 쓰실 때 힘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늘어지면서 사용을 하세요. 근데 임팩을 탁 강하게 주시려면 힘을 짧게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뭐 테니스, 뭐 배드민턴 여러 가지 종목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그 선수들이 공을 이렇게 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힘을 탁, 탁 짧게 탁 때려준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골프도 자, 백스윙 간 후 체중 이동이 정확히 되고 이 짚은 왼쪽 다리를 이용한 다음에 디디고 턴을 하면서 힘을 짧게, 정말 이 살짝 이 임팩트 구간 있잖아요.
자, 공이 있으면 공부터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팍 내가 힘을 짧게 쓴다고 생각하시고 임팩을 주셔야지만 거리가 많이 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제가 그런 느낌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힘을 이렇게 짧게 써야지만 훨씬 더 공끝도 살면서, 자, 지금 캐리가 방금과 다르게 이백오십이 넘어갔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딱 이백오십 정도 넘었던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약간 좀 덜 맞았는데, 자, 어쨌든 이렇듯이 일단 힘을 쓰는 방법만 제가 좀 더 짧게 짧게 팔로우까지만 가져가도 제가 평균적으로 지투어에서 치면 볼 스피드가 한 칠십삼 정도 나와요. 한 이백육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데 팔로우까지만 해도 충분히 똑같이 칠십삼 정도를 칠 수 있잖아요. 그쵸? 이 말은 피니시는 약간 하나의, 어, 저는 그냥 멋, 멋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냥 마지막 마무리 동작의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힘을 쓰고 내가 임팩을 맞추는 거는 짧게 쓰면서 여기서 끝나셔야지만 거리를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우선 거리를 늘리고 싶으신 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많이 공을 쳐 치셔야 돼요. 많이 좀 패셔야 돼요. 너무 자세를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은 이런 스크린 같은 데서 오셔서 보시면 내가 공이 얼만큼 가고 이런 수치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수치를 보시면서 그냥 아 모르겠다, 나는 오늘 세게 칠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뭐 자세 이런 거 백스윙 이런 거 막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올렸다가 그냥 막 마음껏 쳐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신 힘을 저처럼 피니시를 가져가지 않고 팔로우까지만 이렇게 짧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욱더 내 거리가 늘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체중이동 방법, 그리고 체중이동이 된 후 하체가 어느 누구보다 짧게 빠르게 탁, 탁 탁 이렇게 튕겨주면서 힘을 임팩트에서 짧게 순간적으로 써야지만 거리가 많이 나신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드라이버 거리 나는 편 많은 분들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더욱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민욱 프로였습니다.